수술 후 변비약을 먹어도 화장실을 못 갔었는데 저희 시엄마가 만들어주신 해독 주스를 먹고 다음날 화장실을 두 번이나 갔어요.
저희 고
약보다 효과가 좋아서 이제는 일주일에 한 번씩 먹고 있어요. 해독 주스는 다양한 효능이 있어요. 해독작용, 면역 증강, 변비 예방까지. 해독주스 황금 비율은 일 대 일이에요. 모든 재료를 오십 그램씩 넣어주면 딱 한 컵 정도 나와요.
재료.
재료를 소분하기 전 모든 채소를 깨끗하게 씻어주세요. 지퍼백에 채소를 한 컵량씩 소분해 냉동 보관 후 먹을 때마다 하나씩 꺼내 냄비에 십오 분 정도 끓여준 뒤 한 김 식혀주고 믹서기에 갈아 먹으면 아주 편해요. 물은 채소가 살짝 잠길 만큼 넣어주세요. 믹서기에 삶은 채소와 채소물을 넣어주고 마무리로 골든키위를 넣어 갈아주세요. 저희 시엄마표 해독주스 너무 쉽고 효과가 좋으니 꼭 만들어 드시고 쾌변하세요.